일신목장의 양희석입니다. 경건의 삶 공부를 마치고 부족하나마 느낀 점을 나눠볼까 합니다. 목자님의 권유로 시작한 13주에 걸친 경건의 삶 공부를 과연 완주할 수 있을까 의문을 갖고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이렇게 삶 공부를 끝까지 마칠 수 있게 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경건의 삶 공부를 은혜롭게 지도하여 주신 임충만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처음 교육을 시작하며 영적 과제가 무엇이냐는 질문을 받고 한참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과연 나의 영적 과제는 무엇일까 고민하다가 문득 떠오르는 것이 있어 유튜브를 시청하는 시간을 줄이는 것을 영적 과제로 삼았습니다. 영적 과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각오를 단단히 하며 삶 공부를 시작 진행하던 중 삶 공부와 과제와 습관이 들지 않은 말씀 묵상 등 때문에 자동으로 유튜브를 시청하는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영적 과제가 단번에 해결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정치적인 이슈로 시청 시간이 조금 늘긴 했지만 열심히 시청 시간을 줄이는 습관을 붙이고 있습니다. 섬김의 훈련에서 세족식 경험은 고난주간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을 본받아 자신을 낮추고 사랑과 섬김이라는 정신을 새롭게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고백 훈련은 삶 속에서 나에게 가장 아픔을 주었던 사람에게 마음에 있는 생각과 느낌을 솔직하게 작성하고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당신을 용서합니다 라는 편지를 쓰고 나서 편지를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고 소각식이라는 의식을 통하여 소각하고 나니 그동안 마음을 짓누르던 무거운 상처의 짐이 사라지고 치유하는 느낌을 들었습니다. 마지막 훈련은 기뻐하는 훈련이었습니다. 신앙생활의 영적 훈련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것은 기뻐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기뻐하는 길은 오로지 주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때로는 일과 여러 가지 상황들이 저를 피곤하고 힘들게 하지만 예배와 찬양을 통해 저에게 주신 힘과 기쁨을 나누며 생활에서나 목장에서나 즐겁게 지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의 하루하루는 삶의 생업이 바쁘다는 핑계와 게으름으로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는 기도, 묵상의 시간이 부족하였는데 기도 훈련, 묵상 훈련, 홀로 있기 훈련, 단순성 훈련, 복종 훈련, 예배 훈련 등을 통하여 매주 생활에 적용하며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 앞으로의 삶에서도 적용할 것을 다짐합니다. 경건의 삶 공부를 하면서 많은 은혜를 받고 제 신앙생활을 되돌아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루 생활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조금씩이지만 늘려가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조금씩 제 삶을 변화시킨 하나님을 의지하며 경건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며 주님과 예배를 사모하며 살아가려고 마음속으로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매주 열정적으로 가르치시느라 수고하신 임충만 목사님과 열심히 삶 공부에 임하신 황영숙 집사님과 함께 있어 힘이 되는 이은영 집사님이 삶 공부를 끝까지 잘 마칠 수 있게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여러분 모두 하나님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